네, 코인키스 스튜디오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육 일 토요일입니다. 토요일 아침이죠. 자, 토요일, 일요일 주말에는 좀 잔잔하게 배경음악 깔지 않고 예, 간단한 멘트로 여러분과 시간 보내겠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주말에 음악을 안 트니까 음악이 그 로고송 트레이드마크 로고송 어디 갔냐고 아, 안 궁금하다고요? 아, 빨리 하겠습니다. 자, 말레이시아 <laughs> 법정통화. 법정통화. 자, 말레이시아 법정통화로 아, 간주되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제가 어제 해드린 적이 있었죠. 어제 뭐 온두라스, 엘살바도르, 말레이시아. 원래는 이제 엘살바도르가 세계 최초로 비트코인을 legal tender, 법정토인으로, 법정통화입니다. 법정통화로 채택한 국가인데 이제 온두라스, 말레이시아, 엘살바도르 세 나라라고 이렇게 officially recognized 했는데 officially가 아니네. officially란 말 아무나 쓰는 게 아닌데, 그죠? 자, 근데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법정통화 되나? 도입? 말레이시아? 뭐 이런 했었는데 이제 뉴스 탭을 터치해 보면 아, 비트코인 법정통화 <laughs> 채택 계획 없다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래서 한번 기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아, 모드샤르 압둘라 말레이시아 재무부 차관이 아, 법정통화 채택 주장에 반대 입장을 명확히 했다는 기사가 아, 떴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이게 이제 어디서 시작되냐면 이번 주 초에 이 통신멀티미디어부 말레이시아 차관이 있나 보죠. 의회에서 정부가 비트코인 등을 법정화폐로 허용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차관이 주장했는데요. 이제 이에 대해서 재무부 차관이 직접 나서서 진화에 나섰다는 이야기입니다. 쉽게 말씀드려서 이 뉴스 오버에 대한 핵심은, 아니 그 발단은 여기네요. 통신 멀티미디어부 차관이 비트코인을 말레이시아의 legal tender 법정통화로 사용해야 된다. 그러나 재무부가 안 된다. 왜냐하면 다양한 제약이 있기 때문이다. 그 어떤 다양한 제약이 있습니까? 라는 질문에는 구체적으로 밝히진 않았습니다만 비트코인 등 기존 화폐의 법정 통화 사용은 힘들지만 중앙은행 디지털 통화의 발행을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다. 기술과 지불 환경 등이 변함에 따라서 말레이시아 네가리은행도 Central Bank Digital Currency의 잠재력을 적극적으로 평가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라고 했다고 하네요. 결국 아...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까 그 이미지로 돌아가죠. 실제 되든 안 되든 간에 어쨌든 간에 엘살바도르 나이브 부켈레 대통령은 이 비트코인을 legal tender, 법정 통화로 어 지금 국내 아니 전, 전 세계 최초로 사용하고 있고 온두라스, 말레이시아, 자 설령 말레이시아 정부는 아니라고 할지라도 그래도 이런 군부를 음 군불이 떼졌다라는 것 자체만으로 봤을 때도 아, 죄송합니다. 이거 리플에 그 거래량이 터졌을 때 폭발 소리가 나니까 참고하세요. 놀라지 마시고요.
어, 그런 것이다 라고. 아이고, 저도 대화가 딱 끊기네. <laughs> 그죠? 어, 법정통화 이런 이슈가 되는 것은 일단은 큰 틀에서는 비트코인, 리플, 뭐 이더리움 같은 전반적인 암호화폐에 어, 제도권에 들어오고자 하는 이천이십이 년 한 해의 그런 발판이 될 수 있다. 저는 뭐 그렇게 이해하고 싶고요. 이렇게 이슈가 된다는 것 자체도 저는 좋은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리플도 마찬가지로 에스이씨와의 소송 관련된 이슈들을 포브스 매거진, 블룸버그, 기타 씨엔비씨 이런 데서 이 기사를 다뤄주잖아요. 그런 이런 이슈를 리플과 에스이씨와의 이슈를 다뤄주는 것, 이런 것 자체만으로도 분명히 도움이, 보탬이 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비트코인, 지금은 비트코인입니다만 주말이니까 이런 이야기까지 한번 해보죠. 우리가 언젠가는 음, 이 엑스알피가 이 암호화폐 생태계의 주축, 대장주가 될 때가 오리라고 생각하고 리플에 다 투자하고 있는 거 아니신가요? 그렇게 된다면 또 리플을 진짜 legal tender로 할 수 있는 기업, 아니 기업이란다. <laughs> 그 국가가 또 나올 수도 있잖아요. 뭐 저는 뭐 그렇게 생각하면서 가고 싶습니다. 그러나 이런 거는 너무 먼 이야기라고 생각되고 주말에도 다시 한번 정리해 보십시오. 에스이씨 승소, 그 다음에 코인베이스 재상장, 이거 두 가지를 꼭 생각하면서 아, 리플을 홀딩하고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오늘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사만 사백 명까지 왔습니다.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고, 그리고 뭐 암호화폐 책, 뭐 주식책, 저는 이런 거 필요 없다고 생각해요. 진짜예요. 왜냐면 여기서 여러분이 보고 싶은 거 보시면 돼요. 시유 안 타는 여-, 좋은 영상들도 되게 많이 있어요. 이런 것들 보시면, 음, 처음 오신 분들은 동영상 무료 이 카테고리를 활용하시면 되고, 유료 카테고리 활용하고 싶으신다면 여기 리플 부자들의 대화 억대 투자자분들은 여기에서 놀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제 영상 또 회원 영상과 함께 많이 놀고 있기 때문에 어, 언제든지 맥주 한 잔으로 한 달, 한 달에 맥주 한 잔이에요. 뭐 어려운 거 아니잖아요. 지금 바로 보실 수 있다는 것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댓글도 남기실 수 있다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아침 방송입니다. 자, 비 오나요? 서울은 비가 오는데요. 여러분 또 비 오지만 봄 내음이 물씬 나는 그런 주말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잠시 후에 열두 시에 뵙겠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